한번 볼게요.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어, 우리 초등학생 한번 해볼까요? 시작. 우리 유치부 한번 해볼까요? 제목 뭐라고? 시작. 에헤, 유치부 렘넌트가 더 작다. 유치부 다시 시작. 어, 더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유치부. 어, 제목이 뭐라고요? 어, 이제 완전 멋지다. 자, 구원, 어, 그러면 구원은 뭐예요? 구원이 뭔지 이야기할 수 있는 렘넌트 손 들어보세요. 구원이 뭐다? 어, 어, 어디서 건져내다? 어, 그 다음에 자, 지옥에서, 지옥에서 건져내다. 또, 어, 죄에서 건져내다. 사단의 손에서 건져내다. 거기에 대한 확실한 믿음. 이거 갖고 있어야 돼요. 내가 사단, 지옥, 죄에서 건짐 받았다는 그 확실한 믿음. 언제도 어려울 때도 있어요. 응답 받을 때도 있어요. 정말 위기가 올 때도 있어요. 어, 그 속에서 요거 흔들리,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보면 알아요. 위기 속에서. 아, 하나님 왜 내한테 이런 일을 왜 주셨을까? 익하면 안 돼요. 왜, 뭘까요? 하나님이 여기에서 어, 이런 일을 왜 주셨을까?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어, 하나님이 나를 이루어 가실 일들이 뭘까? 이렇게 생각해요. 알았죠? 자, 그러면 자, 구원. 자, 한 개 더 질문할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죠. 그러면 구원이 뭔지 아까 전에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내가 구원받았다. 손 들어보세요. 구원받았다. 나는 구원받았어. 응. 난 구원받았. 여보세요? 권사님 지금 질문하고 있어요. 나 구원받았어. 손 들어보세요. 난 구원받았어. 손 들었어요? 어, 저 뒤에 어, 내리세요. 내리세요. 자, 저 뒤에 권사님이랑 똑같은 색의 옷을 입고 있는 어, 렘넌트가 두 명이나 있네. 물어봐야, <laughs> 물어봐야 되겠다. 어. <laughs> 바로 벗지 마세요. 어. 자, 구원 받았다. 어, 구원 온유야. 아니, 선유지. 선유는 구원받았다 손 들었잖아. 어, 왜, 어떻게 구원받았어? 내가 구원받은 증거가 뭐야?
잘 모르겠어요? 어, 괜찮아요. 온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나 구원받았다. 내 구원받은 증거. 어, 모르겠어요? 아유, 선유, 온유, 어, 오래간만에 어, 예배 드린 게 어, 좀 표가 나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매주 예배 와서 말씀 계속 들어야 돼요. 알았지요? 말씀을 계속 들어서 각인해야지 안 잊어먹는데요. 말씀을 계속 안 들으면요, 잊어먹어요. 왜냐하면 우리 뇌는요, 망각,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계속 들어야 돼요. 알았지요? 온유, 선유. 알았지요? 계속 말씀 듣는 예배로 인도받습니다. 어, 대답 크게 안 한다. 인도받습니다. 알겠지요? 자, 그러면 우리 유치부 렘넌트 중에서 한번 보자. 나 구원받았다. 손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가은이 구원받은 증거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다? 응? 뭐라고? 크게 이야기해 주세요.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 들려요. 권사님 크게 해야 들린다. 지금 선생, 권사님 귀 상태 좀 안 좋거든. 뭐라고? <laughs> 다시 크게. 어, 뭐라고 하는지 좀, 이, 좀 이야기 좀 <laughs> 해줄래요? 나에게 뭐? 아. <laughs> 어, <laughs> 잘 이해하기 힘든. 내 안에, 맞아? 어, 예수님이 계시는 거 맞나? 어, 어, 맞아요. 우리 가은이한테 박수 쳐줄게요. 자, 봅니다. 우리 말씀으로 한번 볼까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증거. 자, 봅니다. 예건이 봅니다. 하나, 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뭐가 있고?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구원받았다는 사, 증거는요, 내 안에 누가 계시면? 아들 누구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면 나는 구원 받았다, 안 받았다? 받았다. 내 안에 내가 착한 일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예배도 매주 안 빠지고 나와요. 그런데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구원받은 거예요, 아니에요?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어, 맞아요. 안 받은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요, 좀 성질도 좀 못됐고, 어, 그 다음에 좀, 어, 좀 사람들이 안 좋은 일을 해도 내 안에 상관없어요. 예수님이 계시면 구원 받았다. 자, 그러면요, 구원은요, 인간의 문제 열두 가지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열두 가지 문제가 뭘까? 뭔지 아는 렘넌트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열두 가지 문제, 어? 어, 맞아요. 자, 첫 번째 열두 가지 문제에 나, 돈, 성공이에요. 이거는요, 뭐라고 하냐면요, 함정이에요, 함정. 그러면 우리 렘넌트 함정이 뭔지 알아요? 알아요? 어, 그렇구나. 자, 사단이요, 우리에게요, 어, 나, 돈, 성공에, 뭐예요? 어, 맞네. 성공에, 어, 권사님이, 어, 잘 몰랐네. 자, 함정. 나, 돈, 성공에 다 빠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요, 자기 힘으로 못 빠져나와요. 우상 중에 우상이 나거든요. 나를 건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전부 다, 다 별로 안 좋아해요. 권사님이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나, 내가 했던 사역, 어, 사역도 말씀 운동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내가 한 사역은 남이, 남이 그걸 건드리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사역자라도 폭발을 하더라고요. 그거를 권사님이 이번 주에 경험을 했거든요. 그리고 내가 조금 건드렸던 그런 이 있잖아요. 그, 그 사람을요, 다른 사람이 와서 사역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권사님 이런 경험도 있거든요. 말도 안 해요. 권사님한테. 내, 내 사람 빼앗아 갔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권사님이 저렇게 하면은 사람 못 살리는데 이렇게 해서 건드렸는데 이 사람 반응해요. 말씀을 들으려고 해요. 그래서 권사님한테 매주 만나서 말씀을 듣거든요. 근데 그 사람을 먼저 어, 했던 사람들이요, 권사님이 엄청 싫은가 봐요. 말도 안 해요. 만나도 말도 안 해요.
왜? 자기 사람을 뺏어갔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그 정도로 나, 나를 건드리면요, 어, 사람들은요, 화내고 폭발을 해요. 권사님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권사님을 건드려서 기분 좋을 일은 없겠죠. 그런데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옛날에는 돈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네피림. 나의 우상으로 딱, 딱 쓰여지잖아요. 그러면 네피림이에요. 그 다음에 성공은 바벨탑, 사단의 망대라고 했어요. 든든하게 사단의 망대를 세워놔요. 이 속에 빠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빠져나오기는 진짜 힘들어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를 하면요, 이게 뭐 된다? 우상화돼요. 종교화돼요. 문화화돼요. 이렇게 되면 여기에 사람들이 몰릴까요? 안 몰릴까요? 렘넌트들아. 어, 사람들이 여기에 몰리게 돼요. 그래서 다 사단이요, 이 속에서, 이 틀에서 사람들이 갇히게 어, 살아가도록 만든답니다. 그리고 올무는 뭐냐 하면요, 여섯 가지 어, 불신자 상태예요. 자, 여기에 부, 여섯 가지 불신자 상태 한번 볼까요? 뭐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우상숭배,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아, 우리 렘넌트들 사람들이요, 인간은요, 이 사단이 주는 열두 가지 문제에 어, 서 이 여섯 가지 불신자 상태의 올무에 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함정에 빠진 데다가 틀에 갇힌 데다가 올무에 묶여 있는 데다가. 자, 여기에서 내 힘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이 사단에 어, 이렇게 꽁꽁 어, 사단이 묶여서요, 자기 마음대로 어, 움직이면서 살아가요. 근데 더 심각한 거는 뭔지 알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구원받지 못한 모든 사람들이요, 여기에 빠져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요, 인간의 힘으로는 여기에서 빠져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를 주셨다? 구원자. 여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구원자, 길, 길을 주셨어요. 그분이 누구시죠? 누구예요? 구원자 되신 분이 누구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인간의 열두 가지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사단, 지옥, 재, 저주, 재앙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어, 그 길, 해방될 수 있는 그 답으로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셨어요. 그러면 권사님한테 이걸 들었죠. 들으면 우리 렘넌트들은 구원받는 데는 단계가 있다 했어요. 무슨 단계? 무슨 단계? 무슨 단계예요? 아는 단계. 어, 알았으니까 지식으로 어, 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이 인간의 열두 가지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그 길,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구나. 이거를 알았다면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될까요? 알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반드시? 어, 맞아요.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지 구원받는다 했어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어, 이거 좋네요. 우리 렘넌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입으로 시인했나요? 했나요? 어, 하면은요, 여기에서 빠져나와요. 빠져나오고 누구 자녀 됐을까? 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런데 자, 봅니다. 우리 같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 드릴 거예요. 예수님, 어, 기도 손 하세요. 기도, 기도 드릴 거예요. 자, 우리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우리 형님들도 있어요. 그래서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렘넌트 도와주세요. 자, 서우하고 윤재는 권사님 따라 기도합니다. 크게 들리도록 알았지요? 자, 기도 손하고 기도 눈합니다. 음. 자, 따라합니다. 눈 감고 입으로 시인합니다. 알았지요? 성삼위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요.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지금 이 시간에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는 기도 드렸죠? 그러면 예수님이 어디 계실까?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예수, 예수님 하늘에 있어요. 어, 맞아요. 하늘에도 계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 되어 주세요 했으니까 예수님이 어디 계실까요? 어, 믿고 기도했다면요, 예수님이 마음속에 계세요. 그래서 이, 이 렘넌트도요. 자, 보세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는 걸 알고 믿고 시인해서 영접했어요. 여기에서 완전 빠져나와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자, 새로운 생명을 얻었어요. 그러면 보자. 이 렘넌트에게는 어, 마음속에 누가 주인 되었을까요? 누가 주인 되어 있을까요? 누가 주인 되어 있을까요? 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뭐가 있다? 생명, 새로운 생명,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자, 봅니다. 우리 인간은요, 근데 구원은 받았어요. 구원은 받았는데 각인뿌리 체질이 어디 있다? 어, 인간의 열두 가지 문제를 그대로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각인뿌리 체질을 바꿔야 돼요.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망대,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라는 말은 어떻게 바꾸냐? 하, 사단의 망대를 하나님의 망대로 바꿔서 세우는 거예요. 이미 사단은 우리를 망대 세워놨어요. 우리 안에 태어나자마자. 그런데 그것을 바꾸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보좌를 누리는 그 기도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지금 계속 다섯 가지 능력 누리는 기도 하고 있나요? 하고 있나요? 어, 너무 몸숨 길다고 해서 권사님이 지난주 권사님한테 몸숨 빼고 어, 들숨날숨하게 해주세요, 어, 어, 녹음시켜 주세요 해서 지금 다 보내놨거든요. 엄마 아빠한테. 그래서 같이 꼭 서밋의 시간을 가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망대를요 세우, 세울 때 이 사단의 망대가 무너져요.
하나님의 망대를 세울 때 우리의 사단에게 주시, 준 이 각인뿌리 체질이 바뀌어요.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 서밋은 될 수 없지만 뭐는 될 수 있다? 영적 서밋. 그래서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영적 서밋의 시간 꼭 가집니다. 알았지요? 자, 다 같이 기도드립니다. 기도손, 기도는 말씀과 구원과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 내 안에 함께 계셔서 사단의 열두 가지 문제에서 구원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내 안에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 망대를 세워 이삼칠 치유 서밋의 주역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